그 다음에 이제 축의 지장간, 계신기. 이렇게 항상 놓고 보라. 그러면 이거는 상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지금 보면 뭐 십성 연습, 뭐 12운성 연습 다 하는 거잖아. 그렇죠? 이거는 이제 겁재. 그지? 이거는 정인. 이렇게 있는 거지. 이거는 식신, 비견, 편인. 거기에다가 이제 자연, 물상. 보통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다, 이렇게 볼 거야. 이렇게. 이런 기준으로 공부할 거다, 이런 거지. 경금의 축토 정인이다, 이거. 그러면 십성으로 신금의 축토는 편인이에요. 그죠? 그러면 월의 환경이 어디가 더 좋은 거야? 사길신이 좋은 거야, 어떻든. 십성이 그 어떤 그 오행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 십성만으로도 그러니까 빨리 판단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축월의 경금하고 축월의 신금이다. 어떤 게 부모 사회 환경이 더 좋냐 이거야. 사길신이 더 좋다는 얘기야. 물론 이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게 내 강의 속에는 항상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데 좋고 나쁘고를 따지지 말라고 하면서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거는 그건 무슨 뜻이야? 감을 잘 잡으라는 얘기야. 좋은 감인지 안 좋은 감인지 이걸 얘기하는 거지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축이라는 물상으로 가지면 부모 환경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축월에 갑목이든 을목이든 병화든, 에? 축월에 태어났다 이거야, 내가. 환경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렇죠? 우리가 사계절 중에서도 제일 좀 괜찮은 데가 <laughs> 언제야? 봄, 가을이잖아. 그 여름, 겨울은 덥고 춥단 말이야. 그런 개념 먼저 이제 알고 들어가라는 얘기지. 근데 이게 추운데, 가치는 있다 이런 거지. 밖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만, 예? 이게 오래 축이라는 거, 아, 얘기했잖아. 시베리아에 뭐 묻혀 있다고? 우라늄 묻혀 있다고. 그러니까 보물 있는 거잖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축월에 조후가 되면 부모가 역전한 거잖아요. 조후를 이뤘으니까. 근데 부모가 조후를 이루지 못하면 이제 나까지 이제 힘들어지는 거단 말이야. 네. 그런 거니까, 그 조후 문제, 조후하고, 조습의 문제. 그잖아요. 이거 한난이잖아요. 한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좀, 강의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경축하고 신축하고 그 다음에 임축하고 계축이 한난조습으로 어떤 거야?
차고 습해요.
응?
차고 하다고 습하다고.
왜 습해?
축은 차갑고 습한 거 아니에요?
응. 응. 우리 선생님이 공부 많이 했어, 확실히. 응. 그러니까 물이니까 우리 습할 것 같잖아. 얼려버렸다고 생각해봐. 습하지 않은 거야. 응. 이게 녹아야 습하지. 그러니까 왜 봄이 오는 소리 해가지고 봄이 오면은 이제 시냇물이 얼렸던 게 졸졸졸졸 흐르면서 그때부터 이제 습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습해지는 시기는 언제부터? 춘분 이후부터. 딱 생각을 해. 묘의 중간. 이분, 이지, 동지, 하지, 춘분, 추분 하잖아. 그러면 춘추분은 조습을 좌우한다고.
예? 그러니까 춘분은 습해지는 시기, 추분은 조해지는 시기. 그렇게 나눠야지. 그러니까 축월의 경금, 축월의 신금, 축월의 임수, 축월의 계수 다 어떻게? 한조한 성분이라. 한조한 거야. 기왕 나온 김에 이 강의 해보자. 한조한 성분이다. 지금 하는 게 네 개가 한조하다. 한조하면 어때요? 인간이 한조해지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 한, 춥다. 추우니까 어때? 세상 아니 추우면 밖에 <laughs> 나가려고 안 하잖아. 뭐 하려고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 그 한난의 개념은 인간의 의지를 좌우해요. 의지. 의지. 엊그저께. 자, 지금 오늘이 며칠이야? 28일이야? 그러니까 23일이 처서였죠? 그죠? 처서, 서, 더울 서, 머무를 처. 더위가 그친다는 뜻이야. 더위가. 내가 지금 여기 지금 그 풀 막 올라오고 저번에 한 열흘 또 제주도 또 휴가 갔다 왔잖아. 그럼 막 지금 막 올라왔는데 여름에는 정말 움직이기 싫더라고. 조금만 움직여도 더우니까. 아우, 저거 다 매야 되는데, 매야 되는데. 그래서 못 매는 거야. 응. 그것에 대한 그 참 별것도 아닌데 고민이 많았어요, 내가. 잘하는데 저거 오늘은 해야지 또 안 되는 거야. 또 내일 해야지 하면서 안 되는 거야. 왜? 너무 더워서. 근데 요게 딱 지나면서 <laughs> 요 글자가 요 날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요 날이 딱 지나니까 그러니까 풀을 뜯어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틀려져. 그러니까 뜯어야 되는데 더워서 내가 뜯어야 되는데 하면서도 아이고 다음에 하자 이런 생각이 들다가 쳐서 딱 지나니까 그런 생각이 없어지더라니까. 그러면서 이제 한번 이제 그 뜯을 때가 많잖아. 뜯을 때가 많으면 아이고 저 빨리 뜯어야지 하잖아요. 그럼 힘들어져요. 여러분.
자꾸 지금 삼천포로 빠지는데, 우리가, 아니, 진짜. 그러면서 내가 천천히 옛날 그 기억을 되살려서 풀을 뭐 뜯는 만큼 뜯자 해가지고 완벽하게 그냥 요만한데 풀떼기 하나도 없이 하나씩 하나씩 뜯은 거예요. 이게 뜯는 건 정제 기질이에요, 이게. 정제 편관 기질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천천히 이것도. 빨리 오면 힘들어져요, 여러분. 급하면, 그러니까 인생도 그래. 인생도 급하면 힘들어져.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라는 얘기요. 토끼보다 더 나중에 빠르다니까. 그래서 그거를 그냥 천천히 그거에 집중해서 그냥 뜯는 거야. 이게 뜯는 시간이 30분을 넘잖아요. 응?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삼매에 들어 내가. <laughs> 뭔 얘기인지 알아요? 삼매에 든다고. 여러분 그 삼매가 그 명상할 때 뭐예요? 그 해탈로는 삼매잖아. 삼매가 별거 아니요. 여러분이 진짜 좋아하는 거를 꽂혀가지고 하는 것도 삼매에 드는 거야. 근데 꽂혀가지고 하는데 요거 빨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하는 순간 삼매에서 벗어나 버려. 명상도 마찬가지야. 명상에 들어야지 들어야지 한다고 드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아까처럼 무심코 그냥 뜯다 보니까 그냥 그 온전하게 뜯다 보면 나하고 요 땅의 풀하고만 교감하게 된다고. 잠깐이지만 교감하게 되면 요 세상이 없어져요. 요 세상만 남아있다니까. 그게 삼매라는 얘기야. 그때가 내가 아까 연 얘기했죠. 내 본질로 딱 들어갈 때야. 그러니까 이렇게 쉬운 방법을 안 하고 있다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치만 알면 공부. 명리 어렵대. 아, 너무 어렵대. 그거 왜 어려운 줄 아세요? 여러분, 명리가 왜 어려운 것 같아?
잘해요.
정확하게 얘기해 줄까? 명리 공부하면 운 볼 수 있잖아. <laughs> 기초도 없이 있잖아. 조금 공부해가지고 내 운 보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laughs> 예? 이거는 아니 10년, 20년 한 사람도 자기 운 볼까 말까 하는데 3개월 해가지고 그 운을 보려고 하니 그게 쉽나? <laughs> 어렵지. 그러니까 그걸 역으로 생각하면 겁나게 욕심쟁인 거야. 맞잖아요. 한번 상상을 해봐. 다른 사람 10년 해도 볼까 말까 한 거를 자기는 3개월에 보겠다는 거잖아. 그거 얼마나 욕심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안 보이니까 어렵대. <laughs> 어렵다는 게 있잖아요. 풀, 아까 얘기했죠? 빨리 뜯겠다 하면 어려워. 풀 뜯는 게. 근데 천천히 뜯잖아? 안 어려워. 그게 세상의 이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에이, 또 엉뚱한 소리 했는데, 그 의지. 그러니까 덥고, 어? 뭐야 이거? 한난 거예요? 한나는 의지를 좌우한다니까, 우리 사람의. 벌써 처서가 딱 지나니까 저걸 뽑아야 되겠다는 의지가 그 전하고 완전히 틀려지더라니까, 내가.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야, 이런 게. 물론 이제 그 사주에 따라서 좀 또 가을이 좋은 사람, 또 봄이 좋은 사람 또 있지만, 크게 봤을 때는 그렇더라 이거야, 이게. 지금 내가 강의하는 게 한나는 의지를 좌우한다. 한나는. 그러니까 사주에 조우가 안 된 사주들은 어떤 거야? 의지가 강하다, 약하다? 의지가 약한 거야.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 생각은 하는데 실행이 안 되고, 추우니까 자꾸만. 또 더울 때는 어떻게 해? 너무 더워서 저거 해야 되는데 못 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목적이 생기면 이게 식상이, 목적은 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운 겨울이다 하면 자의 이거는 목적이 되잖아요. 이게 올라가는 목적. 목은 식상이 되는 거고 움직임이 되는 거고. 그죠?
수가 조를 본다는 건 화를 보는 거잖아. 이거 목적이다고. 목적이고 그 다음에 저 목적이 생겼으니까 움직일 거 아니야. 움직이면 목이 생기는 거죠. 식상이 생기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목적이 생겨서 움직이는 이 자체가 의지다 이런 거야. 의지. 내가 뭔가 의지하고 실행 능력 이런 게 그 한난을 좌우하는 거라는 얘기야. 춥고 덥고의 문제인 거라고 이게. 조습은 뭐냐면 그 좋은 사람은 냉정하다고 하잖아. 금기운이 강한 거잖아. 독립성이라고 하고 절단력, 결단력 뭐 이런 거잖아. 떨어지는 성분이죠. 습은 붙는 성분이고. 그럼 이건 뭐야? 조습은. 이거는 한난은 자기 의지고 조습은 뭐냐면 인간관계야. 인간관계. 조습은 인간관계를 좌우한다고. 그러니까 조한 사람이 습하려고 하면 안 되겠죠, 잘. 또 습한 사람이 조하려고 하면 잘 안 되겠죠. 그놈이 정 때문에. <laughs> 그지? 그러니까 조습이 인간관계를 좌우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내가 적당히 거리를 둔다. 그거는 조한 거야. 그 다음에 가까워진다. 이런 거는 습한 거고. 그러니까 거리 조절을, 인간끼리의 거리 조절을 하는 게 조습이라는 뜻이지. 요걸 조금 더 응용을 하자면 조습은 인간관계니까 관인의 문제란 말이야. 십성으로 보면. 이거는 한조는 아까 식재의 문제. 그지? 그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럼 뭐 이렇게 강의하면 이거 무엇에다가 써먹냐 이거지. 무엇에다가 써먹을 거야 이거. 예? 이렇게 강의하는 게, 이런 강의를 하는 게 이게 다 무엇에다 써먹느냐? 그 사람의 성향을 보려고 하는 거야. 성향을.
뭐니 뭐니 해도 상담을 하려면 그 사람을 알아야 되거든. 운은 둘째야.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이런 것들을 미리 짐작을 해야 돼. 그 사람을 알면 만약에 이 남자를 만나서 만나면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물어보잖아. 그러면 벌써 이 사람 성격, 이 사람 성격이 나오잖아. 그러면 둘이에 대한 소설을 쓸 수가 있잖아, 우리가. 맞지? 남자의 이런 성격 때문에 얘는 이렇게 반응할 거고, 이런 기분이 나쁠 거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이 그냥 글자 보고 좋다 안 좋다 <laughs> 거니까 여러분 웃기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 우선적인 거는 이 사람이 성향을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운은 답이 없어요. 이 사람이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거고 나쁘다고 생각하면 나쁜 거야. 다만 그 운 중에 아주 특별한 것들 있잖아. 갑자기 좋아진다거나 갑자기 뭐 사고가 나가지고 안 좋아진다거나 하는 그런 문제는 그걸 맞추려고 하지 마. 절대. 그거 맞추면 오히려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신경을 쓰지 말라는 거야. 근데 처음에 공부할 때는 그런 거에만 신경 쓰거든. 뭔가 평범한 거는 그냥 패스야. 예? 얘 언제 요때 좋고 요때 나쁘고 요때 뭐하고 뭐 합격하고 요때 뭐 그런 것만 보려고 한다는 거지. 여러분 그게 당장은 상담할 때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현실성이 있겠지만 그런 거 공부하려고 그런 거 보려고 이런 공부하는 거 아니라니까. 점쟁이밖에 안 돼. 그러면 항상 원리를 공부해라. 원리를. 그게 천천히 풀을 뜯는 행위예요. 그게. 근데 자꾸 뭐 그걸 맞추려고 하면 급해져, 사람이. 예? 그러면 어려워지고. 왜? 답도 없는 걸 그걸 증명해 내려고 하니까 얼마나 어렵겠냐고. 그러니까 답도 없는 행위를 계속 하는 거지. 그러지 말고, 예? 답을 떠나서 요걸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란 말이야. 풀 뜯듯이. 재밌다니까. 재밌고, 그 어떤 답을 찾는 그 이상의 답을 찾을 수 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힌트 속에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다니까. 응? 그러니까 조습을 보고 저 사람이 대인관계, 우리가 그 대인관계, 뭐 음권 양권도 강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수단이 있어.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 사주를 놓고 요런 각도로 보고 요런 각도로 보면서 해석할 수 있는 다양한 해석 조건이 사실은 공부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그런 조건들을 모르고 있잖아요. 드립다 파잖아. 그럼 하나밖에 몰라. 그러면 사주 해석의 확대성이 완전 우물안 개구리식으로 공부하고 있는 거라니까. 그 하나만 파가지고 뭐 이를테면 격국이다 하면 격국만 파는 거예요. 30년 판다. 그런 사람하고 다양한 각도의 어떤 수단을 가지고 해석한 사람하고 완전히 틀려, 여러분. 내가 사주 모으라고 했잖아요. 사주 그 모으면 뭘 거냐고. 요 이론만 맨날 적용한 건 발전이 있나? 그러니까 사주 모으는 것도 10년 전에 모은 거하고 5년 전에 모은 거하고 2, 3년 전에 모은 거하고 올해 모은 거하고 틀려다. 왜? 10년 전에 적용했던 내 이론이 있거든. 한계가 있잖아. 거기서 본 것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 실력대로 보이는 거야, 사주가. 그러니까 그 실력이라는 게 하나를 확실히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예. 근데 이걸 끝장 보려고 하잖아. 그러면 답이 안 나온다니까. 절대 안 나오게 돼 있어. 우주 이치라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몰아가란 말이야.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아니, 10개를 배워야 되는데 요 한 개 가지고 요거만 그냥 파가지고 이 9개를 모르는 상태에서 상담하는 거하고, 예? 깊이는 요 한 개에 대한 깊이만 가지고 요 9개를 모르는 상태에서 상담하는 거하고 이 10개를 어느 정도 아는데 깊이는 얕아. 그런 사람하고 누가 더 똥오줌 가리는 사람이겠냐고. 여기가 더 똥오줌 가리는 사람이라고. 그런 거니까 항상 그 해석하는 거, 내가 강의하는 거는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야. 요런 방법도 있다. 아, 요렇게 물상도 뭐 무수히 많잖아요. 그러면 남이 얘기 안 한 물상을 딱 얘기하면 뭔가 생각의 폭이 넓어진 거야. 미처 사람들이 내놓은 그 물상 말고 생각해내서 뭔가 창조해낸 물상이잖아. 그런 식으로 공부해야 된다고. 여러분.
이런 거. 한조는 식재고 조습은 관인이다. 이거 내가 만든 거잖아. 틀려? 이거 아직 또 뜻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의지로 내가 얼만큼 하느냐 안 하느냐. 더워도 견뎌서 하려고 하는 의지잖아. 참고 뭐 이런 거. 추위도 참고 더위도 참고 참는 문제잖아. 의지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해야 되는 문제인 거고, 이거는 뭐냐면 사람관계, 대인관계적인 문제라고. 더 넓게 생각하면 어떤 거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게 가야 돼? 내 실력을 키워야 되겠죠. 남하고 어울리지 못하니까 그럼 내 실력을 키워, 칼을 갈아야 사람들이 이 칼을 인정할 거 아니야. 그러면 조는 주인공으로 사는 사람. 그죠? 음권의 삶이잖아. 그죠? 습은 두루두루 협력해서 협동해서 사는 사람이잖아요. 양권이잖아. 목화가 양권이고 금수가 음권이고. 다 연결이 된다고 이게. 그러니까 그 연결되는 큰 그 상 있잖아요, 여러분이. 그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사주를 봐야 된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오기 전에. 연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당사주다 해가지고 당나라 때 봤던 이론이니까 저건 볼 게 없다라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 연이 얼마나 중요한 거야. 결국은 내가 돌아갈 곳이야. 내가 돌아갈 곳. 그 다음에 내가 나이를 먹었으면 그만큼 그 연하고 멀어진 거야. <laughs> 멀리 나온 거야. 그럼 이제 죽을 때 되면 돌아간다고. 그러니까 그 연을 항상 어떻게 생각을 해라. 꼭 아까도 얘기했지만 꼭 죽어야 간다? 예? 그러니까 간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부모님이 돌아가 봐. 그럼 내가 지금 열심히 이러다가 부모님 돌아갔잖아. 그럼 가잖아. 그럼 가가지고 그 순간만큼은 어떻게 연을 생각한단 말이야. 연을 생각할 거 아니야. 나를 되돌아볼 거 아니야. 부모님하고 나하고 그동안의 과거라든지. 과거잖아, 과거. 응. 그러니까 항상 뒤를 돌아봐야 내가 든든해지는 거예요. 연이라는 건 내 기초라고 했잖아. 그런 거.
그래서 도인들이 그 삼매에 든다, 삼매에 든다 하는 게 그게 연으로 들어간 거야, 내가. 내가 스스로 그 연에 들어간 거라고. 명상해가지고 뭐 참나를 찾는다. 그 연이요, 연. 여러분. 연인데 뭐 이를테면 무신생이다 하면 68년생이 다 똑같을 거잖아. 다 똑같지 않지. 일간에 따라 틀린 거잖아. 똑같은 게 아니요, 그게. 띠라도. 응.